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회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회개는 늘 믿음 뒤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기억해야 될 건 믿음과 회개가 논리적으로는 믿음 뒤에 회개가 따르는데 시간 순서상으로는 구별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머레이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참회하는 믿음이며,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갖는 건 회개하는 믿음이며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참된 믿음의 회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회, 믿음과 회개는 띄어질 수 없는 이야기다. 동시에 이루어져요. 이론적으로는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용서해 주실 거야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는 회개가 가능하지만, 이게 그래서 믿음 뒤에 회개가 따라오지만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는 회개와 믿음은 동시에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믿음과 회개는 이런 특징이 있는데 구분은 되지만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믿음과 회개는 전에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백성 구별하는 특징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칼빈은 강조합니다. 그 회개를 생각할 때, 우리가 믿음을 생각할 때 내가 정말 하나님께 날마다 회개하지 않는다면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나는 믿음이 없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란 이야기는 회개하는 사람이라는 말과 동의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열매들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얘기했던 것처럼 죄악으로 인한 재앙을 면하게 되는 그러한 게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열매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회개가 공적은 아니에요. 칼빈 말고 그 캐톨릭 신학자들이 회개는 약간 회개를 하는 게 고행을 하면서 공적을 쌓아서 죄악을 면한다고 생각했는데, 공로를 쌓아서 죄악을 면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고, 우리가 재앙을 면하게 되는 건 회개, 우리가 하는 회개 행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회개 행위를 하더라도 용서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 누굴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런 아무리 회개 행위를 해도 그들은 용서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앙을 면하게 되고 용서를 받는 건 우리의 회개 행위 때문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인데, 우리가 회개를 하면 재앙을 면하게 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열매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부관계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신부가 하나님의 신랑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근데 우리가 죄를 지면 하나님과 관계 멀어지잖아요. 근데 회개를 하면 관계는 회복될 수밖에 없죠. 그런 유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회개받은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은 그 회개했음을 증명하는 방법이 우리가 거룩하고 순결한, 순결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회개를 하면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우리가 내적인 변화를 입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게 되거든요. 그게 영을 살리는 일인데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열매들이 맺혀지고요. 또 하나는 교회가 보존돼요. 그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은 회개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모이는 것이 교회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회개하는 참된 백성을 통해서 교회가 보존되고 유지되도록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즉 그 구약시대대로 말하면 남아있는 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이렇게 지속되게 하셨는데 그 남아있는 자들이 계속 회개했던 사람들이다. 이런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을 통해서 교회는 보존된다. 이러한 열매들, 유익들이 있어요. 회개를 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재앙을 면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바르고 순결하게 되고 교회가 유지되고 보존된다는 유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여섯 번째 테마는 뭐냐면 우리는 예배 중에도 회개 기도를 하잖아요. 참회 기도를 하는데 회개 기도, 회개에서 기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우리는 그 회개 기도를 계속 이렇게 강조하는데 회개 기도가 회개는 아니거든요. 회개 기도를 했다고 우리가 회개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개는 우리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렇기 때문에 회, 회개와 회개 기도는 다른 건데 계속해서 우리는 회개 기도를 드려라 그러고 예배 중에도 회개 기도를 하는데, 왜냐하면 첫 번째는 그 회개에서 기도 역할이 있는데 기도에서는 회개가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고 칼빈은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가 예배 중에 예배 중에 우리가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회개 기도를 하지 않으면, 또 무엇을 구할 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러 오시는 길을 길이 회개를 통해서 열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회개 기도, 기도에서 회개가 왜 중요하냐면, 기도, 회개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믿음의 기도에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회개 기도를 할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성령께서 우리 함께 하셔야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필요한 기도를 할 수 있는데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면 우리는 회개 기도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회개 기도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자기의 죄를 낮추기 위해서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어린이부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건데 변명을 끊임없이, 변명을 끊임없이 하거든요. 변명하는 거 하지 말아라. 또 하나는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지 말아라. 제일 중요한 건 겸손하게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 죄를 고백할 때 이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기도에서는 이걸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회개기도할 때 금식과 회개기도는 성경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루는 테마잖아요. 성경에서 캘빈은 금식을 긍정적으로 생각했을까요? 부정적으로 생각했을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금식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나요? 제 아내가 저한테, 저는 금식 잘 못하거든요. 제 아내가 <laughs> 어떻게 목사가 돼서 <laughs> 금식을 안 하냐고 <laughs> 가끔씩 금식하면서 나아갈 때가 있어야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캘빈은 금식을 긍정적으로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금식은 유대인들이 했던 금식을 이야기하면서 해석할 때 그들의 겸손을 나타내는 표현이었고요. 이렇게 생각했고, 그들이 겸손하다는 건 그들이 기도할 수, 회개 기도할 수 있도록 금식을 통해서 금식은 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했기 때문에 금식을 긍정적으로 생각했고, 또 금식을 하면서 때때로 사람들은 회개하는 습관을 갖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금식을 긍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캘빈이 경계했던 것 중에 하나는 교황주의, 캐톨릭 신자들이 금식을 약간의 공로로 생각했잖아요. 이들은 이게 고행을 하면서 그 공적을 쌓으면 내가 하나님께로 더 나아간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런 식의 금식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했지만 금식을 금, 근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겸손을 표현하는 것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떠한 행위를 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리새인들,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특징은 뭐냐면 손을 들고 마당에서 이렇게 기도하기도 했잖아요. 어제 박재희 목사님과 이야기할 때 박재희 목사님 신대원에서 신대원에 가면 손 들고 기도하시는 <laughs> 전도사님 되게 많거든요. 그, 그래서 뒤에서 막 그걸 보면서 기도 훈련을 되게 잘 받았다고 칭찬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이런 얘기를 막 했는데, 우리 교회는 손 들고 기도하시는 분들을 제가 눈을 감고 있어서 못 본 건가요? 앞에서 못 본 건가요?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자라온 교회에서도 손 들고 이렇게 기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기도를 할 때, 회개 기도를 할 때, 기도할 때 손 드는 행위는 캘빈은 긍정적으로 봤을까요? 네, 네. 권사님께서 긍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이셨는데 <laughs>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이런 말씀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손을 드는 행위를 왜 긍정적으로 생각했냐면 자신을 부인하는 행위라고 생각했어요. 캘빈이. 그 손을 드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항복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자신의 의나 욕심을 벗어버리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강조하는 건 뭐냐면 요거예요.
외적인 손을 드는 외적인 의식과 행위는 하나님을 향하는 내적인 감정과 조화를 이룰 때 올바른 기도가 된다고 가르쳐요. 그러니까 외식적으로 손만 든다고 해서 이 겉으로 보이는 그런 게 그걸 손을 드는 행위를 기도 때 긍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회개하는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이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손과 마음이 동시에 회개해야 된다. 이런 표현을 쓰죠. 네, 그렇습니다. 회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앞에 돌아서 보면 회개 기도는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려면 우리는 깨끗해져야 되니까 회개를 꼭 해야 되고, 우리가 회개 기도가 잘 안 될 때는 성령께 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은 친히 옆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니까 성령께서 도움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죄를 고백할 때 금지해야 될 것들이 변명이나 죄를 나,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걸 금지해야 되고, 금식에 대해서 또 손을 든 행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그러면 이게 우리가 교회론이니까 회개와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이거예요. 한 개인의 회개, 첫 번째는 한 개인의 회개는 공동체의 유익으로 나타나요. 왜냐하면 공동체잖아요. 이게 공동체는 어떤 의미냐면 한 몸인 거잖아요. 한 지체가 회개하지 않고 병들어 있으면 전체가 병들어 있는 거니까 한 개인의 회개는 공동체적으로 유익함으로 드러나게 되고, 또 하나는 그래서 공동체 개개인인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스스로를 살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캘빈은 그 이 공동체에서 자신, 공동체의 순기능 중에 하나가 공동체가 있으면 우리 스스로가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거니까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순기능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공동체 회원 하나하나는 서로 기도하기를 격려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캘빈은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회개기도의 올바른 형식을 예레미, 예레미야 십사 장을 해석하면서 그 회개기도를 이렇게 기록한 장면이 나와요. 왜냐하면 회개기도는 후손들을 위한 가르침 중에 하나였어요. 그 당시. 어, 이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회개에는 교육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요. 공동체적으로 봤을 때. 부모님이 회개기도를 하지 않으면 자녀들은 회개기도를 하지 못해요. 배운 적이 없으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공동체적으로 회개하면 그 우리 다음 세대도 이걸 배울 수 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는 예레미야에게 그 죄 고백하는 것들을 적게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교회론과 회개를 우리가 연결지어 생각할 때 한 개인의 회개는 공동체적으로 유익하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회개 기도하기를 격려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면 결론은 이렇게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회개는 날마다 우리가 평생 동안 해야 되는 거니까 믿는 자들의 삶의 패턴이에요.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안에는 거룩과 비거룩이 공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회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삶의 모습이고요. 또 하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개는 지난달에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거룩해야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고요. 거룩을 하나님께서 원했던 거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었는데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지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 또 하나는 회개를 통해서 교회가 유지된다. 하나님 백성의 특성이니까. 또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바로 알면 내가 어떤 존재인지 바로 알 수 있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과 온전하게 바른 회개, 회개의 관계를 갖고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회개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결론을 지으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거든요. 회개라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면 회개는 우리가 사랑했던 어떠한 방향을 돌이키는 어떤 여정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네 개를 잘 생각해 보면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사랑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로 돌아가는 여정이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네 번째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 다음에 공동체가 유지되는 길이 회개하는 것이다. 그래서 회개는 우리가 흔히 회개 그러면 방향을 돌이키는 거라고 알고 있지만 우리가 사랑했던 무엇인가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 나를 깨닫게 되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나서 제가 생각했던 본문이 있는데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삼십이 절 그 처음에 봤던 그림에 나오는 그런 겁니다. 우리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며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 요 본문을 보면서 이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 비유고, 제가 차, 지금 함께 읽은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어, 큰아들과 아버지가 만나는 장면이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근데 그 이 탕자 비유가 나오는 십오 장에는 잃어버린 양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 드라크마 비유, 그 다음에 탕자의 비유가 나오는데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내용인지 아세요? 기억하시나요? 그 십일 절에 보면, 어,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누구를 향해서 이야기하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사실 우리는 포커스를 주로 돌아온 탕자에 두는데 사실 어떤 시각에서는 큰아들이 타겟이 되는 본문이라고 바라볼 수도 있거든요. 큰아들 중심으로 생각하는데, 그러면 또 하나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큰아들이 오해한 것이 있는데, 큰아들은 아버지가 작은 아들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아버지는 나와서 권해요. 들어가자고. 그러니까는 작은 아들만 생각한 건 아니에요. 아버지는 지금 분명히 나와서 작은 아들에게, 아, 큰 아들에게 함께하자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큰 아들은 지금 불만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어, 그것을 잘 용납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큰 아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냐면 이십구 절에 보면 좀 재밌는데 파란 글씨 있는 자신은 한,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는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삼십 절에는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아들이다. 이렇게 도덕적인 우월감이 자기한테 있다는 걸 이렇게 평가로 드러내거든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지금 아버지가 권하는데 권했거든요. 근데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자기는 명을 어긴 적이 없대요. 모순되지 않아요? 지금 아버지께서 지금 권하는데 안 들어가잖아. 그런데 자기는 자기 생각에 명을 어긴 적이 없대. 어, 되게 모순된 생각을 갖고 있는 아들이에요. 그러니까는 다시 이걸 약간 과장해서 말하면 큰아들은 아버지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막 하면서 자기는 아버지의 명을 따랐다고 착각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자신이 생각하기에 옳다고 하는 일만 하거나 자신이 딱 재물을 받을 정도의 어떤 일만 하면서 자기는 이만하면 충족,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근데 아버지는 계속 권하거든요. 그러면서 뒤에는 동생이 왔으니까 우리 같이 기뻐하는 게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큰아들은 자신의 아버지를 계속 명을 잘 따랐다 그랬는데 지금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명하는 건 뭐냐면 너가 들어와서 작은 아들의 어떠한 기쁨과 행복을 같이 함께하자는 걸 권하고 있어요. 지금 잘 생각해 보면 뭐냐면 아버지께서 원하는 건 죄인된 누군가가 돌아오는 걸 큰아들은, 큰아들 된 그 자가 그걸 함께 기뻐하는 걸 권하고 있는데 이걸 들어주지 않죠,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버지는 지금 A라는 걸 굉장히 하기를 원하고 계신데 그걸 명하고 계신데 이 큰아들은 나는 A 말고 B를 잘하니까 잘하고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자기 생각하기에 나는 더 큰 죄를 짓고 살아가는 누구보다 이게 비교하면서 나는 그럭저럭 잘 살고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버지의 진짜 이 본문에서 바라는 건 뭐냐면 들어와서 동생과 함께 기뻐하는 거였거든요. 또 하나는 큰 아들이 아버지의 것을 자기 것으로 생각하는 것. 그래서 파란 글씨로 이렇게 제가 남겼는데 이런 걸 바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본문에서 두 아들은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 차이는 뭐냐면 작은 아들은 지금 잔치에 참여하는 중이고 큰 아들은 망설이는 중이에요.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작은 아들은 아버지께 찾아와서 죄를 고백했는데 큰 아들은 그 아버지의 권한 걸 계속 거절하고 있는 중이에요. 세 번째는 이게 굉장히 큰 차이인 것 같은데 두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달랐어요. 작은 아들은 죄를 짓지만 어쨌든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면 아버지가 아들로 받아들이진 않지만 자기를 어떤 식으로든 호의를 베풀어 주실 거라는 아버지에 대한 그림을 갖고 있어요. 작은 아들은. 근데 큰 아들은 아버지가 곁에서 늘 사랑을 주는데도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 사랑하는지를 모르고 불평만 쌓아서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차이는 제가 생각하기엔 세 번째가 굉장히 큰 차이인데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두 아들이 되게 달랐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회개할 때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지식이 우리를 회개하게 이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칼빈의 이야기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회개를 거듭거듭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림으로 갈게요. 렘브란트 그림을 우리가 봤는데 사실은 렘브란트가 돌아온 탕자라는 탕자의 귀환이라는 그림을 천육백육십팔 년 죽기 하루 일 년 전에 그림을 그렸고 그 전에 여러 번의 돌아온 탕자를 테마로 그림을 그렸는데 네덜란드 국립박물관에 가면 천육백삼십육 년, 한 삼십 년 전에 그린 그림은 이런 그림이 있어요. 레익스 뮤지엄이 있는데 이 그림은 이 그림과 차이가 있죠. 어떤 차이가 있냐면 지금 그 흑백 그림은 전에 그렸던 그림은 아들의 얼굴이 전면적으로 드러나요. 피, 피골이 상접해서 굉장히 불쌍한 아들의 모습을 그렸어요. 근데 죽기 전에 그린 그림은 지금 아들의 얼굴이 보이지 않아요. 전면적으로 드러나는 건 누구냐면 아버지의 얼굴이에요. 그렇죠? 그 또 하나는 아버지의 눈을 보면 아버지의 눈이 감고 있죠. 이걸 누가 어떻게 해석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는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의 죄를 눈 감아 주시는 걸 형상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는 그림을 봐야 돼요. 세 번째는 아버지의 손인데요. 아버지의 손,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이 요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했던 얘기인데 아버지의 손에 근육질의 왼손, 왼손은 왼손은 근육질이 있는데 손의 모양이 좀 달라요. 그 크기도 다르고 왼손은 그러니까 왼손 어디 알겠죠? 왼손 이쪽에 이쪽에 있는 손은 네, 네, 이쪽에 있는 손은 손은 남자의 손처럼 아들을 잡아주는 아버지의 손이고 오른쪽에 있는 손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그렸다고 해요. 이 손은 어머니처럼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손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전면적으로 드러내는 건 마지막 그림에서 전면적으로 드러내는 건 드러내는 건 아버지의 정면의 얼굴, 그 다음에 아버지의 눈, 손을 통해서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를 렘브란트가 마지막에 소개하는 그림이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리고 렘브란트가 죽기 바로 직전에 그렸던 그림은 요 그림이에요. 요게 지금 스톡홀름 국립박물관에 있는데 제목은 뭐냐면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시므온인데 이거를 그릴 때 어떠한 조사를 했던 분은 그래요. 렘브란트는 마지막에 자기 자신이 하나님 품에 안기, 안길 것을 기대하면서 요 그림을 마지막에 그렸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렘브란트는 평생 회개를 테마로 탕자에 대한 그림을 그렸는데 마지막에 그가 강조했던 건 하나님 아버지였어요. 두 아들이 있어요.
아버지의 인식은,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따뜻한 아버지를 회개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아버지의 상을 갖고 있고, 작은 아들, 큰 아들은 전혀 아버지 다른 상을 갖고 있었어요. 정말 우리가 회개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거룩한 것과 비거룩한 걸 공존하면 공존하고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되고, 공동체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동체에게 요구하시는 회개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회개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개를 잘 하려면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요 회개라는 테마로 공동체적으로 해석하면서 생각했던 건 사랑의 방향을 돌이키는 여정인데 글씨체가 없나 봐요. 이게 조금 잘못됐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공동체는 날마다 회개하는 공동체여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큰 아들에게 요구했던 건데 우리 가운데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한테 죄를 지은 사람이 <laughs> 고백할 수도 있지만 공동체 안에서도 멀리 떠났다가 돌아오는 사람들을 작은 아들을 큰 아들이 정말로 즐거워하고 함께 축하해 줘야 되는 것처럼, 그걸 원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세 번째는 진짜 교회에서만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교회에서 배워야 되고 알아가야 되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우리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를 배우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요 세 가지 결론 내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